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사실 오늘 비 소식이 있었어요. 그래서 또 어제 저녁에 빗물 좀 먹이려고 뒤쪽에 있는 아이들 다 꺼냈는데 비 안 왔습니다. 비가 정말 오기 싫은가 봐. 그죠? 비가 진짜 한번 시원하게 쫙 한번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진짜 비가 오기 싫은가 봅니다. 비도 오기 싫고 가을도 오기 싫고 올해는 엄청나게 버티기를 하네요. 그래도 앞전에 조금 먹었다고 탱글탱글한 모습들을 조금 보이고 있거든요. 아직 뭐 부족하긴 한데, 그래서 물을 확 주고 싶은데 이게 비 소식이 계속 있어요. 비구름이 있다가 또 기다리고 있으면 안 내리고, 또 집어넣었다가 보면 또 비구름이 있고, 이래서 지금 뭐 차라리 호스로 물을 한번 주고 싶은 마음인데 그거를 못하고 있어요. 또 물을 확 줬는데 또 비가 내리면 너무 또 과하잖아요. 그래서 노지가 또 이렇게 애매한 <laughs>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. 금방까지만 해도 구름이 깍 끼었더니 해가 또 좀 나네요. 여기에는 우선 오늘 며칠 동안 여기 계속 구름이어 가지고 이쪽에 까만 차광을 일단 한 겹 벗겼습니다. 그리고 뭐 또 해가 쨍 강해지면 살짝 덮으면 되니까, 아, 그거 하나 벗겼다고 좀 시원한, 환한, 시원한 게 아니고 환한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이네요. 좀 환하죠. 까만 차광만 안 해도 이렇게 환한 느낌입니다. 아, 1, 2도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, 기온이. 그래서 뭐 많이 살만하죠. 와, 이 1, 2도 차이가 이렇게 크나 싶을 정도로 지금은 좀 견딜만한 그런 날씨가 왔어요. 9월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제가 9월을 시작했는데 조금 나아졌죠. 아트델리입니다. 아트델리는 이제 은근히 또 여기서 보면 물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듯이 아트델리도 물을 좀 많이 찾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아이들은 좀 못 주더라도 요거는 조금씩 챙겨주고 있거든요. 확실히 물을 조금씩, 너무 입장이 얇다 보니 물을 조금씩 챙겨줘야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물도 이제 살짝 드립니다. <laughs> 은근히 미니맘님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. 네, 진짜 제가 보니까 이렇게 살짝살짝 프릴이 있는 아이들을 제법 좋아하네요. 많이 있네요. 이렇게 아트델리도 이제 물을 핑크핑크 이제 살짝 올리고 있는데, 아, 안에 속 잎장들이 너무 예뻐요. 새로 올라오는 잎장들이 이렇게 뽀사시하니 딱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, 하엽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그만큼 아이들이 이제 자리 잘 잡고 성장을 하고 있었다는 모습이거든요. 아트델리 조금만 있으면 완전히 눈이 확 들어올 만큼 예뻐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전에 분갈이 했던 이제 페카라 철화예요. 요건 아직 그늘 쪽에 있습니다. 뿌리가 없거든요. 혹시나 이제 순간적으로 또 비가 쏟아질까봐 뒤쪽에 놔두고, 이제 이거는 뿌리 좀 다 좀 정리를 하고 했기 때문에 밑둥을 잘랐거든요. 그래서 이제 뿌리는 그렇게 뭐 다 싹둑 자르진 않지만 밑둥을 잘랐기 때문에 조금 밑둥 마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뒤쪽에 빼놓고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앞전에 화분에 있을 때보다 여기 딱 심어 놓으니까 어우 안정감 있고 예쁘다 하더라. 그러니까 요게 아이들도 궁합이 있어요. 그죠? 그때는 완전히 뭐 축 처져 가지고 불안불안했던 모습인데 분을 딱 옮겨놨더니 이렇게 아가 야무치고 예쁘네. <laughs> 인물이 환해졌습니다. 어디 한 2, 3주 있다가 또 물을 살짝 살짝 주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볼게요. 예뻐요. 이제 여기 앞쪽에 생얼들도 좀 크면은 더 예뻐지겠죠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거는 저쪽에 있는 아이를 데리고 나와봤어요. 요거 마디바입니다. 마디바가 여러 아이가 있었는데 다 시집가고 요 하나에 딱 남았는데, 오, 프릴이 너무 예쁘죠? 마디바 프릴이 너무 예쁘고 진짜 몸값도 착한데 여름에도 예쁜 마디바예요. 요게 돌기가 밑에 이제 막 올라오고 있었는데 하엽으로 다 만들어졌고, 여기가 이제 또 돌기가 올라오고 있거든요. 마디바 이제 예뻐서 하나에 품었는데 어떻게 키울까요 하시는데, 뭐 마디바는 사실 저도 한번 딱 실패해보고, 오, 이게 옛날에 물을 막 여기 물이 닿으면 안 된다, 물을 아껴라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여기 딱 이거는 물을 좀 잘 챙겨줘야 돼요. 물을 줄 때 될 수 있는 대로 뭐 빗물을 먹이는 거 아니면 저면을 딱 해서 딱 완전 땅땅하게 만들어 놓고, 아래 입장이 또 몰랑하다면 그때 또 저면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요 사이사이에 고여 있는 물들이 좀 이 마디바를 좀 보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면을 좀 해보세요. 오, 이제 막 계속 올라오고 있고, 여기에 돌기가 또 올라옵니다. 색깔 자체도 여름 내 예뻤잖아요. 진짜 마디바하고 오팔린하고 메다이만 여름에 진짜 요런 모습을 안 잃고 계속 있었거든요. 해를 좀 많이 보여주면 이렇게 프릴도 많이 만들어요. 예쁘죠? 완전히 막 프릴이 엄청 잘 잡혔습니다. 이렇게 겨울에도 잘 지냈고 여름에도 잘 지낸 예쁜 프릴 마디바. 물을 좀 챙겨주고, 요거는 그래도 해를 좀 보여줘야지 요런 모습을 보이니까 베란다라도 명당자리 있죠. 해가 좀 딱 들어오는, 뭐 그 하루 종일은 아니어도 좀 들어오는 그 명당자리에 딱 놔두고 요런 모습을 보세요. 줄리아나도 이렇게 물이 싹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초록초록했던 줄리아나가 라인을 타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라인 타는 모습들이 요거는 예쁘거든요. 빨갛게 물 확 올라가지고 막 흑장미 같은 모습도 예쁘지만 이렇게 라인을 타기 시작하는 이런 모습이 예쁜 줄리아나입니다. 오, 다른 집보다는 그래도 줄리아나가 초록이가 좀 덜 돼 있는 모습을 보이더라고. 철화가, 줄리아나도 마찬가지 철화로 잘 변하죠. 철화로 잘 변했다가 철화에서 싹 풀리기도 하는 그런 아이거든요. 예쁩니다. 요거 이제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요 아이도 물을 좀 좋아해요. <laughs> 그래서 물을 조금씩 챙겨줬던 그런 아이입니다. 중간중간에 진짜 물고파하는, 물 좋아하는 아이들은 조금씩 챙겨줬거든요. 줄리아나가 이렇게 예쁘게 라인 잘 타고 있어요. 수영도 예쁘죠? 아, 예쁘다. 그리고 요거 크게 뭐 저거로 사로와나 뭐 이런 아이들은 큰 변화가 없거든요. 근데 요런 게 변화를 확 잘 보입니다. 로제가 완전 초록등이 로제가 요렇게 잎장 끝에 라인이 이제 딱 타기 시작했어요. 이게 완전 이제 요렇게 물을 싹 안으로 들이죠. 제가 예전에 봤던, 예전이 아니고 심어 놓고 얼마 안 돼가 로제 사진을 봤는데 이야 예쁘더라고. 근데 그거 딱 따라가고 있어요. 이게 살짝 물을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아무튼 조금 빗물 왔다고 얼굴도 조금 컸어요. 조금 <laughs> 많이 말고 여기 안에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조금 한 2, 3주만 있으면 빗물만 한번 비가 와가지고 물만 한번 확 먹으면 이 아이가 앞전에 그 얼빵이 얼굴이라 그 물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맨날 자랑했잖아요. 예뻐서 매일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<laughs> 매일 볼 수는 없고 이러면서 지나쳤던 그 아이거든요. 아, 예뻐지고 있네요. 그리고 뉴엔의 진주도 얼굴을 많이 키웠더라고요. 요거 잇꽂이에요. 언니가 잇꽂이 해가지고 준 아이인데 사실 얼굴이 한 아이가 이만했는데 이제 고개 하얀 만들고 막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얼굴을 좀 줄였는데 많이 컸습니다. 잇꽂이가 잘 되는 아이죠. 요 밑에 떨어진 잎 올려놔 봤어요. 이렇게 잇꽂이가 잘 되니. 근데 예뻐요. 또 뉴엔의 진주가 사계절 요 보라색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쁘기도 하고 잇꽂이도 잘 되고 그런 아이입니다. 이것도 뭐 너무 강한 해는 보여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해를 어느 정도 보면 여기 진하게 라인을 싹 타면서 형광빛 살짝 내거든요. 그 모습이 너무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아이, 지금 이제 바람이 좀 부니까 내가 좀 살만하다 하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기온차가 조금 나기 시작하면 그죠, 이 아이들이 금세 이제 변하는 모습을 보일 텐데 아직까지 여기는 서울엔 조금 내려갔다는데 부산 아직까지 막 낮 기온도 많이 높고 30도가 넘거든요. 그래서 크게 변화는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. 이제 물 한 방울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렇게 하면서 보는데 진짜 홍등을 보면서 느낍니다. 완전 쪼글쪼글했던 홍등 보세요. 그 비 몇 방울 와가지고 딱 먹었다고 요렇게 폈더라고. 그러니까 쫄쫄 굶었던 아이들은 우리가 완전 쫄쫄 굶고 있다가 어느 순간 물을 탁 먹어 그 갈증이 순간적으로 확 해소되듯이 이 아이들도 그런가 봐요. 이렇게 좀 많이 펴져 있는 얼굴을 보이더라고요. 홍등이고, 그리고 이제 기대를 슬슬 해도 되는 드로잉입니다. 드로잉이 가몽시 빛감으로 물이 싹 드는 아이인데 맨날 한 1년 넘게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1년이 뭐고 그건 <laughs> 2년 가까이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잎장 뒤로 이제 슬슬 물을 들이죠. 가을이 슬금슬금 오듯이 아이들도 물을 슬금슬금 하루하루 다르게 슬금슬금 들이고 있더라고요. 드로잉. 야, 예쁘다. 이게 처음에 심을 때 그 모습만큼 얼굴이 커지고 예뻐졌어요. 처음에 이렇게 얼빵이었거든요. 근데 물도 좀 많이 들어있었죠. 거했던 아이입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은 또 잘 안 보이긴 하더라. 근데 원체 이런 얼굴들을 좋아하니까 드로잉 이제 물을 살짝 올리고 있는 모습, 이 꼬지도 저렇게 돼 있더라고. 그리고 밑에 자구도 잘 자랐어요. 예쁩니다. 그죠? 저게 이제 딱 물들면 이제 또 눈길이 계속까지 <laughs> 저 드로잉에. 우리 집 수연은 예뻐질 생각이 아직 없지만 그래도 자리는 잘 잡아가고 있어요. 이건 완전 수연 자체가 또 이 균제하고 이렇게 좀 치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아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노원체 뿌리도 없고 덥고 해서 못 쳤어요. 이런데 이제 살살 위에 분무를 해가면서 키우면 이것도 이제 가을 되면 엄청 실이 예뻐질 거예요. <laughs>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. 여태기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고 이제 조금만 진짜 고생하면 아이들 고생에 보답하듯이 물을 살짝 들여줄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오드리페어 기특해서 요 아이도 봅니다. 오드리페어 완전히 진짜 쪼글쪼글했던 그 오드리페어예요. 그래도 요 아이들 보세요. 이제 잎장 올리는 거 약간 보라색을 띠고 있거든요. 약간 보라색을 띠고 있다가 또 좀 해를 많이 보게 되면 이제 진해지겠죠. 해를 보는 게 아니고 기온차가 좀 나면 진해지겠죠. 완전히 완전 안내 잎장들은 땡글땡글해지면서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어요. 이제 다 잘라줘야지. 맨날 잘라줘야지 하면서 그래도 또 원체 여름에 아이들이 얼굴을 줄이니까 아깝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또 그 가위질을 잘하는 제가 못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잘라주면 됩니다. 앞전에 보여드리면서 야금야금 잘랐죠. 근데 또 잘라주면 되지. 여기는 많이 잘라 놓으니까 보세요. 잎장이 많이 올라왔잖아요. 요거는 큰 잎장들을 아직까지 많이 달고 있으니까 더딘데 요거는 보세요. 활짝 피면서 많이 올라왔잖아요. 이것도 가위밥을 싹 내줄게요. 요렇게 한 단만, 한 단 정도만 많이 쪽을 한 요런 모습에 가진 한 단. 요건 어차피 하엽이 될 거니까 그거만 딱 잘라주면 이렇게 활짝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요 손 봐야지. 이제 게으름은 좀 접어두고 이제 또 슬금슬금 일어나서 이제 아이들 관리를 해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. 그래도 제법 시원하니까 여기 좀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이고, 요 보세요. 네온나이트 요렇게 라인 탑니다. 진한 형광색이 올라오는데 아직까지는 다져지지 않아서 요런 모습이에요. 네온나이트도 라인을 살짝 타고 있고, 그리고 비 소식 때문에 내가 비가 안 온, 맨날 꺼냈다 넣었다 꺼냈다 넣었다 그러고 있거든요. 이 뒤쪽에 있는 아이들, 그늘 쪽에 있는 아이들은 맨날 꺼냈다 넣었다 꺼냈다 넣었다 그러고 있습니다. 요거는 라이프 티그라예요. 라이프 티그라도 근데 이제 요런 거는 그 반그늘보다 훨씬 그늘이 예쁜데, 라이프 티그라는 너무 이제 요거보다는 조금 해를 더 봐야 되겠더라고요. 자구가 이게 원래 외두였나 막 그랬는데 이만큼 이것도 엄청 자구를 또 뭐 분리시킨 아이거든요. 엄청 많이 달아요. 지금 쪼글쪼글하죠. 이게 한 2주 전에 제가 들고 들어가서 저면을 해가 탱글탱글하게 만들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다시 또 쪼글쪼글 하거든요. 요거는 분갈이가 시급해요. 여기 보시면 뿌리들이 위로 많이 올라와 있고, 아가도 진짜 너무 많이 다네. 그런 아이인데 요게 이제 맑은 통통해지면, 요렇게 통통해지면 맑은 색을 내거든요. 그럼 뭐 정말 예쁜 아이인데 지금은 이렇습니다. 그런 아이들은 사실 분이 좀 높이감이 있는 분에 심어야 되는데 군생이라고 여기 심어 놨더니 뿌리가 요러고 있어요. 요거 분갈이를 좀 해줄게요. 라이프 티그라 자구 많이 만들고 있는 모습이고, 요거는 그래서 꺼낸 김에 저면을 좀 해볼까 합니다. 빗물 기다리다가 애들 말라 죽겠다 싶어서. 그리고 또 아방궁 요거 방울님 실방에서 선물 받았던 아이거든요. 요거는 와서는 물 한 번도 아직 안 줬어요. 올 때도 탱글탱글했기 때문에 물 한 번도 안 줬는데 아이들 저면할 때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월시 아이들은 저면을 한번 할 때 빵빵하게 해놓으면 또 어느 정도 시간을 잘 견디거든요. 탱글탱글해 예쁜 아이들이니까. 오늘 또 나온 김에 요 아이들은 또 비가 오든 안 오든 나온 김에 저면을 좀 딱 해가 탱글탱글하게 만들어 볼게요. 어쩌면 이렇게 똥실하노 진짜. 와, 보석 같죠, 보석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. 요것도 몇 번이나 나왔다 들어간지 모른다. 아이고, 물이 안 와가지고, 아, 물이 안 온대. 비가 안 와가지고. 메두샤금 요런 것도 겨울에, 작년 겨울에 옷자라 있는 모습인데 다 이제 분갈이를 해가지고 밑으로 살짝 내려 심을 거예요. 이제 저면 좀 한번 해가지고 뿌리를 건드리면 물 주기 힘드니까 저면을 좀 한번 싹 해가지고 한 며칠 있다가 그대로 딱 떠서 싹 내려 심을 거거든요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홍색화금, 요거 진짜 몸 깎고 하나인데 외두에서 이렇게 자구 달았어요. 진짜 자구 안 달던데 하월시 아이들이 또 자구를 좀 잘 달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진짜로 안 달던데 요번에 이렇게 자구를 몇 개나 달았더라고요. 수박입니다. 수박. 시원한 수박 껍질 같죠? 완전 수박 느낌의 홍색화 금이에요. 색깔이 완전히 은근히 매력 있습니다. 수박 먹고 싶네. <laughs> 요거 보니까 수박 먹고 싶네. 일단 저기 꺼내놓은 애들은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저면을 좀 하고, 전에는 이제 저면을 하고 꺼내기도 무서웠거든요. 너무 뜨거워서 그냥 바로 내려앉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조금 나아졌으니까 저희들 저면을 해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. 저면할게요. 마디바는 진짜 사랑이네. 제가 마디바가 참 2년 전에 너무너무 예뻐서 마디바를 몇 개 품었었는데 그때는 몸값이 아주 거했어요, 마디바가. 근데 요즘에 마디바가 엄청 뭔가 착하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군생들도 많죠. 근데 이제 저는 마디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듯하게 딱 하나의 얼굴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전체적으로 볼 때 예쁘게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좋아하거든요. 키핑장에 그때 마디바 잇꽂이한 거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 있던데 크지도 않았어. 몇 년 돼도 요만하더라고. 그것도 큰 분에 좀 앉혀가지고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볼까 하네요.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비 기다리다 지쳐서 있는 민이맘입니다. 그렇다고 물을 줄 수도 없는 애매한 그런 날씨예요. 계속 비 소식이 있어서 일단 또 금요일 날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다 하니 그때까지 기다려 봐야 되나 어쩌나 맨날 갈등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. 아직까지 뭐 요 정도 모습은 아이들 견딜만 하거든요. 근데 또 뭐 너무 안 되는 아이들은 또 테두리에 물을 조금 돌려주면서 일단은 비를 기다려 보려 합니다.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자, 조금씩 변하는 모습들을 보이긴 합니다. 그죠? 아우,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.